안녕하세요. 다미댁티비의 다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주말 아침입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이십육 도입니다. 이제 준비를 끝내고 저희 이번에 한강 피크닉을 놀러 가려고. 유주는 뭐 하냐면요. <laughs> 토끼 토끼. 지금 잠깐 조조를 보고 있어요. 그때 동안 머리를 묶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가야 되는데 유주야. 잠깐 본 건데, 잠깐 킨 건데. 오늘은 핑크 공주랍니다. 토끼 공주. 패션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유주야, 이제 가자.
이제 이제 가자.
가야 돼요. 안녕해 이제. 조조 안녕. 너무 귀여워. 엄마 끌게.
아니, 아직.
아직 아니야? 유주가 꺼. 어, 유주가 꺼. 우와, 유주 너무 잘했다. 엄마 갈게. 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조심, 조심. 넘어진다.
출발. 토끼씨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쭉 가봐 이제. 그렇지. 유주야, 졸리면 자도 돼? 안 자고 싶어? 자도 돼. 졸려? 졸려? 안 졸려? 이게 유주 애착 이불입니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무조건 가지고 나와야. 근데 매일 가지고 나오진 않는데 오늘 유주가 오늘 열심히 놀고 저녁에 할머니 집에서 가서 잘 거라 가지고 오늘 이불을 챙겨 나왔어요. 이 이불만 있으면 어디서든 잘 잔답니다. 오늘은 한강을 가고 있어요. 한강을 갑니다. 그쵸? 오늘 가서 엄마랑 아빠랑 치킨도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까까도 먹고 하자. 비눗방울도 놀까? 오케이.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이번 오월에 들어온 날 중에 오늘 제일 더운 것 같거든요, 느낌이. 주 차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요거는 제 인스타에서 한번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요게 킹거루 킹매트라고 해서 테이블 같은 용도의 그런 제품이고요. 여기 안에 이제 뭐 디브이디보다는 아직은 책이나 아니면은 카드나 요런 사운드 카드 같은 거 올려두고 쓰고 있어요. 여기서 책을 읽어줄 때도 되게 많고 스티커북 할 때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 뭐 기저귀, 물티슈, 간식들 저런 것도 상비를 해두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인스타에 제가 한번 후기 한번 올리고 이게 품절 대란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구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하네요. 그 정확한 명칭은 캥거루 킹매트 삼 세대 최신 버전이에요. 그리고 요런 가디건들은 꼭 필수로 가지고 다녀야죠. 이제 아무리 여름이라 해도 에어컨이 많이 나오는 지역들이 많기 때문에 가게 내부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 많이 부는 날은 이렇게 가디건 하나씩 면으로 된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가디건은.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고 혹시 몰라서 레깅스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유주 입은 거나 뭐 가디건 이런 거는 다 베어베어 제품이에요. 제가 유월 일일에 요거를 이제 오픈을 할 건데 베어베어 제품이 가성비 대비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화이팅! <laughs> 트니트니를 이렇게 쓰다니. 우와, 유주 거다. 헉, 유주 텐트다. 유주야, 너 거야. 트니트니 텐트. 딱이네, 유주 거다. 뭔가 모습을 갖춰가는데, 오빠? 안녕. 목말랐네. 캠핑 느낌이 난다. 피크닉 오는 거 느낌 나네. 사는 보람이 있어요. 유주야, 맛있어? 아? 엄마 한 입 줘볼래? 먹을게. 아, 맛있다. 이럴 때 과자 먹지 언제 먹나? 유주, 그지? 엄마 부스스락 먹어볼게. 봐봐. 뭐예요? 유주 이불 찾아? 유주 이불 찾는 거예요? 유주 거? 초코? 초코 여기, 여기 있을까? 어딨지? 비닐봉지 오빠? 편의점 사온 거? 편의점에 사온 거 다 어딨어? 빼빼로.
<laughs> 모자 너무 귀엽다.
그지? 어! 헉! 유주 그거 뭐야? 그거 뭐래? 벌이다, 벌. 그지? <laughs> 무서워?
걸려 꼭꼭
꼭꼭 숨었나? 헉, 날아다니나 봐. 유주 피하러.
어디서
어, 여기 있다. 같이 먹자 해봐.
같이 먹자.
<laughs> 먹기 싫은가 봐, 근데. 헉, 벌은 꽃을 좋아하나 봐. 꽃을 먹으려 그러네. 그지? 왜 그러지? 음, 달콤한 맛이 나나? 달콤한가 봐, 꽃이. 어? 날아가 버렸다. 어우, 빠른데요? 유주 잡아라! 유주 잡으러 가야겠다. 나 유주를 잡아라. 연 본 적 있어? 저게 연이라고 하는 거야, 연. 하늘을 날고 있지. 귀여워.
지요.
<laughs>
아기 통과 똑똑똑.
아, 우리 유주가 만들어주려고? 뭐야, 자전거인가? <laughs>
내가 내가 봤어.
응. 어, 받아볼래? 자. 유주 배 본 건 처음이다, 그지? 아빠가 왜 안 오지?
그치?
어. <laughs> 아빠가 빨대 가져온대. 좀 기다리자. 나 일단 커피부터.
저 먹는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커피를 너무 먹고 싶었어 지금. 응.
이거 엄마 거. 유주 거 줄게.
살 것 같다. 짠! 어. 어. 여긴 약간 감성 카페라서 애기들 오기에는 좀 위험하다. 어, 어, 뭐 유리하다.
저
위험해.
유주야, 아빠랑 엄마 갔다 온대.
유주
갈게. 유주 여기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놀고 있어.
울어줘요.
놀아줘요. 지금 지금 엄마 아빠 상관없어.
고속으로 들어갔어요.
놀아줘요.
놀아줘요. 유주 심심해? 응.
유주야, 엄마 갈게. 아빠 안녕해줘. 어, 지금 상관없어.
갈게. 호순이 보고 도와달라고.
아니지? 아, 무슨 일이야. 아니, 오늘 자유부인 부부 하자며, 영화 보자며. 아,
아, 아유.
어떡해. 나 가옥을 보고 싶단 말이야.
일곱 시 이십 분, 일곱 시.
결제했어? 음, 웬일이야, 이게.